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대명사, 정말 대중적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디자인이죠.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에 이 영화에서도 정말 많이 출연을 한 차량입니다. 바로 아우디의 에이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옵션뿐만 아니라 성능 부분에서도 인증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벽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점검 끝마친 상태고요. 이천십일 년형 모델로 이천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정말 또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로 아우디의 에이팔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꽈트로 엘더블유디, 엘더블유비, 네, 롱바디 차량에 사륜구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다움에서 이천삼백만 원, 네, 출고가가 무려 일억 오천이 넘었던 차량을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 에이팔 차량 외관 일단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대형 세단과 어울리는 지금 블랙 컬러로 출고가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 고급스러운 약간 펄감 느낌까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더 세련된, 예, 이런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컨디션 면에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상품화 작업도 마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외관, 지금 범퍼, 뭐 본네트 앞에 이 웅장한 그릴 부분에서도 전혀 뭐 까지거나 찍혀 있거나 그런 모습 안 보입니다. 진짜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헤드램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예, 투명도 상당히 높게 들어가 있고, 사륜구동, 네, 꽈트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차량 이렇게 엠블럼, 네, 빠지지 않고 그릴 부분에 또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앞쪽으로 전방감지 센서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 세단다운 기본 중에 기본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이제 측면 부분, 일단 휠 상태도 가장자리에 정말 약간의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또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타이어 상태 보면은 어, 타이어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내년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외관 모습 앞쪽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현재 외판 컨디션도 거울이죠, 거울. 예, 이 정도면 진짜 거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자, 문콕도 크게 안 보이고요. 예, 뭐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거 없이 광발 그대로 잘 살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창문 쪽 보시면 틴팅 상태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예, 프라이빗한 이 의전용 차량다운 이런 프라이빗까지 갖고 있고, 뒤쪽 휠은 앞쪽보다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동일해요. 여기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아무래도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타이어 네 짝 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해서 내년까지 전혀, 예, 걱정 없이 교체 없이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정말 전면부에서도 이 세련된 이미지를 후면부에도 그대로 갖고 왔어요. 컨디션 면에서도 지금 트렁크 그리고 뭐 범퍼 리드 라인 전체적으로 당연히 찍힌 거 없고 뭐 스크래치, 뭐 도장이 벗겨진 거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인데 오십 티에프에스아이로 지금 이렇게 레터링만 바꿔주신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지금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 에이팔 롱바디 차량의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전동 트렁크, 네, 들어가 있고 상당히 지금 정숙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인 공간을 봤을 때도, 예, 이 롱바디 차량 아무래도 뒷자리를 넓게 뽑아놨다 보니까 뭐 트렁크 공간이 좀 작다 싶을 수도 있으신데, 그래도 뭐 골프백 정도는 한 두 개는 기본으로 들어갈 수 있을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비닐도 현재 안 뜯었습니다. 진짜 신차 느낌까지 나고 있는 이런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전동 트렁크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마찬가지로 반대쪽과 동일하게 지금 뭐 크게 문코 뭐 까짐 현상 보이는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지금 휠 상태도 동일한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에이팔 이 대형 세단이잖아요. 외관에서 옵션이 하나가 더 있죠. 빠지면 안 되는 바로 압축도어, 네, soft closing door까지 네 짝 다 모두 정상 작동되는 거 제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에이팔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한번 같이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실내도 진짜 깨끗해요. 어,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트 컨디션도 연식별에 상당히 지금 또 깨끗하게 크게 찢어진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봐주시면 운전석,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캐치 쪽으로 또 양쪽 모두 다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동 바로 걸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조용하죠. 예. 이런 맛으로 이 세단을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옵션 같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장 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까지 개방감을 주는 지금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 작동 상태도 현재 틸팅, 예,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 이렇게 원터치로 해서 또 아웃 슬라이딩 스타일로 해서 지금 정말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조용하게, 네, 이렇게 또 잘 작동하고 있고, 일반 파노라마 선루프, 일반 듀얼 선루프는 앞자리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 차량은 색다릅니다. 그 부분 바로 제가 뒷자리 가서 이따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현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센터 fascia, 이런 전체적인 지금 대시보드도 다 가죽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이 대형 세단다운, 플래그십 세단다운 고급스러움 그대로 갖고 있고 가죽 상태도 너무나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봐주시면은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현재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아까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지지상과 함께 이렇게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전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까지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또 뒷자리 전동식 리어 커튼, 전후방 감지 센서 on off 기능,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창을 이렇게 또 작동할 수 있는, 네, 아우디만의 이런 옵션 기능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또 이렇게 세련된 아날로그 시계 빠지지 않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에는 또 이렇게 간단한, 네, 씨디 플레이어 현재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dual full auto 공조 시스템 당연히 빠지지 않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 이외에 현재 그 위쪽으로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팔다운 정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쪽으로는 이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퀵 버튼들, 네, 라디오 키패드 버튼, 볼륨, 음량 조절 버튼까지 전체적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기어봉 쪽, 네, 전자식 기어봉으로 당연히 대세죠. 지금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버튼 시동도 이 기어봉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핸들 가죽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이렇게 우드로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옵션으로 현재 볼륨 컨트롤 버튼, 그리고 좌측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이렇게 레버 형식으로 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에이팔 차량의 앞자리 공간 일단 컨디션 버튼까지 하나 없고요. 그리고 정말 대형 세단인 만큼 앞자리 공간도 일단 풀옵션인 부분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정말 하이라이트인 뒷자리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뒷자리로 넘어왔고요. 어, 뒤에가 원래 상석인데 제가 봤을 때 많이 뒷자리 또 사용을 안 해주신 것 같아요. 가죽 상태 상당히 지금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도어 쪽으로 봐주시면은 이렇게 또 네, 전동 시트에 이 메모리 시트 기능처럼 또 앞자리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이 알칸트라 재질 같은 정말 이 소재 정말 고급스럽죠. 예, 괜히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 아닙니다. 예, 아우디의 가장 끝판왕인 세단인 만큼 이렇게 재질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사이드, 네, 바로 이렇게 전동식으로 리어 커튼뿐만 아니라 사이드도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상당히 부드럽게 또 잘 작동하고 있죠. 네, 이렇게 작동도 잘 해주는 모습 들어가 있고요. 제가 바로 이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넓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네. 이 맛에 정말 뒷자리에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회장님들의 마음을 제가 잠시나마 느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후석 모니터 장착되어 있죠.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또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네, 뒤에 두 분이 각자 다른 이런 또 미디어를 또 시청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정말 이거 하나로 만약 가족 단위로 움직이는 분들께서도 자녀분들 장거리도 충분히 같이 동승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armrest 쪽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armrest로 넘어와서 보면은 앞자리뿐만 아니라 뒷자리에서 따로 컨트롤할 수 있는 단독 공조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요건 기본이죠. 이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전 좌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 겨울철 뒷자리도 책임질 수 있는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 후석 모니터 컨트롤 버튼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사이드로 보시면 아까 제가 메모리 시트 기능 먼저 말씀드렸죠. 당연히 뒷자리 네, 전동 시트 빠지지 않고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좀 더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음, 우리 회장님들처럼 편안히 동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이 차량은 다른 차량과 다르게 네, 이 듀얼 선루프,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작동이 제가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윈도우 컨트롤러 쪽에 자동차 모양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보이시나요? 정말 일반 대형 세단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반 다른 어떠한 파노라마 선루프도 뒷자리가 이렇게 틸팅이 되지 않는데 이 에이팔은 그만큼 이 뒤에 상석 자리에 엄청난 노력과 예, 정성을 쏟아부었다는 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나아가서 가장 중요한 조용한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에 앞서서 제가 지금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또 정말 정숙하기로 정말 고급지기로 유명한 이 브이식스의 또 엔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조용하죠. 예, 실내에서 정말 느낄 수 없는 이 진동, 그 이유는 바로 이 엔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에이팔 차량의 제가 스펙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도 찍혀있지 않습니다. 정말 컨디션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형 모델로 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주목해 주셔야죠. 십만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은 구만 칠천 킬로미터의 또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는 아우디의 에이팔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쿼트로 엘더블유비, 바로 사륜구동의 롱바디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출고가가 일억 오천이 넘었던 이 에이팔 이천삼백만 원. 네, 차다움에서는 이천삼백만 원에 이 십만 킬로미터 채 되지 않는 완전 무사고의 풀옵션인 롱바디의 사륜구동, 정말 거의 다섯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이 에이팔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에이팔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밴드 통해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 제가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